전투 준비.
와선 귀에
전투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서두르자고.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충전 중이다. 위험 요소 제거. 어딜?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아직 충전 중이다.
이 광기에 나름의 방식이 있나
더 나은 접근법을 찾아야겠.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내가 항상 위해 이거라면 이길 수 있어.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야. 아직 충전 중이다. 이건 고치기 힘들 거야.
지나갑니다.
저격수다. 조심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여기까지다.
영웅 죽지 않아.
넌 끝이야. 처치. 발굴 개시. 난 공격 없어. 아직 충전 중이다. 아직 오버클럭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레일건이 충전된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아직 충전 중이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지원 고맙다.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아직 충전 중이다.
이상지 고정.
궁극기를 충전한 궁극기를 아직 충전 중이다. 불타오른다. 고맙다. 어디? 오버클럭 준비 완료.
남은 시간 30초.
적들에게 시간이 없다. 버텨. 고마 궁극기가 준비됐다. 오버클럭 준비 완료. 여기까지다. 다 계산된 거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피할 테면 피해봐라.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종료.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경기를 시작합니다. 전투 5, 4, 3, 2, 1. 공격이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직 충전 중이다.
몸풀기는 끝났습니다. 해보시죠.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아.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피할 테면 피해봐라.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이제 고마워. 아직 충전 중이다. 레일건이 충전됐다. 어딜? 레일건 최대 출력 개시. 거점을 점령하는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오늘따라
정밀과 통제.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궁극기 충전 중. 정점에 도달했다.